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옥션렛미인 3기 OT 있는 날입니다. 지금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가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스파레쥬 전경을 한번 싹 돌아봤고요. 이제 강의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오늘 할 내용은 대한공경매사협회 옥션렛미인 3기 경매 공부의 핵심 목표를 잊지 말자. 그리고 사회적 책무, 인내, 희생, 관계, 새로운 도전. 네. 그리고 스텝 소개도 있을 예정입니다. 아직은 교육 시작 전인데요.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얼굴에 그 얼굴이죠.
네, 빨리 오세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네.
치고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자, 우선 첫 번째 시간은 역시나 그 자기소개가 확실하게 먼저 시작돼야 되겠죠? 자기소개하고 공부 각오 먼저 해보시죠.
예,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39살 구리에 살고 있는 박은정이라고 하는 사람이고요.
아홉수네.
<laughs> 그러네요.
<laughs> 그래도 그걸 이겨내기 위해서 네, 지금 이제 현정님한테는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번에 육아휴직을 하고 본격적으로 완전 한번 올인을 해보고 싶어서 이번에 정말 이번 기수가 끝나면 저희 3기가 끝나면 저희 정말 다 같이 성공적인 그런 협회에서도 역사적인 그런 그 옥션렛미인 기수로 남았으면 좋겠다는 각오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원래 하시던 일이 뭐였어요?
저는 직장인 그냥 사무직이었는데 지금 하고 있는 업무는 전사 직원 대상 교육 담당자고요.
그럼 선생이네?
선생이라기보다는 교육 기획을 하고 뭐 운영해주는 그런 역할이었죠. 전사 교육 체계 잡고.
교육 기획이라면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뭐 목표를 정하고, 그러니까 해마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하나로 교육이 들어가는 건데, 그 교육의 이제 과정을 짜고 그 안에 있는 이제 과정 외부 강사도 모실 수 있는 거고 사내 강사 위주로 돌리기도 하고요.
외부 강사도 불러드리고.
그래서 그런 것들 교육 기획하고 이제 운영해주고 뭐 강사 소개해주고 뭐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주로 기획 쪽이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아예 이번에 한다고 딱 그 휴직을 낸 건 언제예요?
휴직을 말씀드린 건 어제고요. 그래서
어제, 아,
오.
11월 1일부터 6개월 동안 휴직을 하게 해주셨어요.
와, 거의 올인이네, 올인.
야.
네, 그래서 저희 팀장님이나 윗석에서도 꼭 돌아와라. <laughs> 6개월 후에 꼭 돌아오라고 약속까지 하고.
아,
네, 근데 사실 요거 한다고 말씀 못 드렸어요.
어.
네, 제가 이제 짠 하고 뭔가 성과를 보여드려야 이제 윗분들도 뭔가 얘기가 되겠지.
음, 음,
근데 우선은 일이랑은 상관이 없는 부분이라 이거를 오픈을 제대로 하진 못했고요. 저희 팀장님한테는 다 말씀드리고 그 윗선에는 말씀 안 드리고.
음.
<laughs> 네.
그러면 유튜브에 쭉 나가도 나중에 회사가 알아도 상관은 없는 거네.
네, 상관은 없습니다.
그치?
네.
육아휴직 한다고 해서 애만 보란 법 없잖아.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정도 각오면은 무조건 잘 돼야 되겠다. 그죠?
네.
오케이. 자,
아, 기진님.
안녕하세요. 저는 나이 40살에 이제 경주에서 온 문기진이라고 하고요.
음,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사람들 많은 데서 말을 좀 많이 못 해봐서 좀 떨리기도 합니다.
네. 음,
저는 어제 방송을 오늘 아침에 여기 오면서 들었는데요. 그 내용 중에 이제 뭐 운명이랑 숙명이라는 얘기도 있었고, 거기서 이제 또 저는 이제 저 스스로 노력을 하고 그래야지 이제 운명이 좀 잘 될 줄 <laughs> 죄송합니다.
음, 음.
편하게 얘기하면 돼요.
예, 예. <laughs> 너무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그냥 얘기하세요.
네.
의식해서 그래.
아, 예.
자꾸 잘 나오려고 하는 거야.
<laughs> 신경이 쓰이긴 하네요, 조금.
의식 안 해도 너무 잘생겼어요. 괜찮아요.
<laughs>
힘내세요.
예.
우리 신경 안 써, 이제.
음,
그 운명은 생각 안 하고 이제 스스로 노력을 하고 하면 인생을 좀 더 잘 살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었는데 조금 더 듣다 보니 이제 그 생각이 좀 바뀌기도 했어요. 그게 운명이라는 게 이제 그 방송에 나왔던 대로 사막에 이제 꽃이 필 수 없다는 그런 말이 있었는데 그 제 운에 돈이 있는지 없는지는 저도 아직 모르지만 돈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보고요.
음,
또 운명이라는 게 노력도에 따라서 언제 오느냐 이 내용도 말씀하셨던데 조금 더 노력해서 더 많이 빨리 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음, 음,
네, 네.
빨리 회사 말해요. <laughs> 제일 좋은 회사잖아요.
제일 좋은 회사 다닌대요.
아, 그 회사명은 한전입니다. 예,
음,
한전.
경주지사에 있습니다.
아, 맞아, 맞아. 저기 현태랑 같은 회사 다닌다 했죠?
예, 맞습니다. 네.
맞아, 맞아.
네네.
현태랑 같은 회사였대.
예전에 대구지사장님께서
그래서 나는 처음에 그 대구지사에서 배웠다 그래서 얘 잘라.
<laughs> 잘릴 뻔했다.
얘기를 하지 말 걸 그랬나요?
그랬었지.
<laughs> 아,
네.
현태한테 배웠어요?
예, 배웠습니다.
거기 가서 배웠어.
그래서 아파트를 하나 낙찰을 받았었습니다.
어,
아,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몰랐어? 어.
<laughs> 어,
근데 이제 지진 났다 그러길래 공부 제대로 잘 시켜야 되겠다. 그치? <laughs>
아, 지진이 도왔군요.
음,
지진이 도와줬지.
음,
세요.
처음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서로 이제 남이 된 지사에서
음, 음, 음.
네.
배웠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다른 데서 이렇게 발가락만 물이 적셔서 와도 좀 이상하더라고.
음, 음,
그래서 이제 이거를 끌고 갈 수 있을까 고민을 했지.
음.
근데 이제 또 이렇게 보면 상이 좋더라고, 얼굴이.
감사합니다.
지금 보면은 그 동영상 보면 되게 얼굴 커 보이지 않았어?
네, 좀 커 보였어요.
다 그랬나 보다. 근데 보니까 되게 작다.
아,
그니까.
제가 동영상에서 약간 아저씨인 줄 알았는데 만나니까
어, 어,
완전 아저씨, 아저씨 같았잖아.
동생이라고. <laughs> 네, 그리고 동생이라고 막 또 각도 조절 잘못했다.
아,
맞아.
<laughs> 그때 김영 아저씨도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상하다.
다시, 예.
이 카메라가 좋은 게 있네.
<laughs> 각도를 다시 맞추는 연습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런 게 있어. 자, 그러면은 일단 한전 출신이고, 그 다음에 규진 씨 했고, 그 다음.
예.
안녕하세요. 저는 스파레쥬 23기 박현정입니다. 아무래도 여러 번 말했는데 할 때는 정말 솔직히 정신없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정말 새로운 자세로 제가 아침에 이제 잘 일어나는 거 힘들었었거든요. 왜냐하면 저녁 때 거의 12시까지 수업을 하다 보면 이제 보고서 쓰고 뭐 이러다 보면 1시 뭐 이렇게 자게 되니까. 근데 이제 요즘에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부자는 루틴을 만들어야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제가 명상이나 기도도 하고 그리고 아침 운동하고 제가 이제 하는 국선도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아,
그래서 국선도도 하고, 예.
국선도도 해요?
그래서 국선도도 이제 몇 년째 계속 하는데 국선도도 하면서 몸도 되게 좋아졌고 부자가 되든 뭐가 되든 일단 건강해야 되니까 제 건강하니까 이제 체력이 좀 되니까 공부를 하고 싶고 막 그게 되는 것 같아서 낮에는 열심히 제가 이제 계획을 짜서 하고 그런 루틴을 좀 만들어놔야 몸에 배면 이제 스스로 좋은 일은 다가오면 이제 준비가 되어 있으면 어차피 막 불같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자세 잡는 거를 먼저 지금 하고 있고요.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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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서 열심히 기초부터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차근차근 하고 있고, 이게 되게 운이 좋으려고 하는지 제가 일을 하면서 요즘에 갑자기 막 그 옥션렛미인 정말 되게 우연인데 하면서부터 뭔가 자꾸 제 개인적인 일에서도 소개가 많이 들어오고 되게 선생님 고맙다고 학부모님들한테는 학생들이 막 서로 아름아름 알려주셔갖고 지금 계속 소개를 엄청 많이, 예전에도 물론 저는 아무리 오래 가르쳐도 소개해주세요라는 말을 한 적이 없거든요.
음, 음, 아, 아, 음, 음,
근데 지금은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도 막 되게 또 많이 와서 막 다른 선생님들한테도 소개해드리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너무 감사하고, 예, 막 뭔가 운이 좋아지려고 하는 것 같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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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많이는 못 들었어요. 근데 어제 그 방송에서 그 사주랑 그런 거 들었는데 저도 공부를 했는데 제 그 돈 그릇이 어느 정도 되나 막 그런 것도 좀 관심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저희 동기에게 오늘 아침에도 얘기했지만 워렌 버핏을 능가할 거다 막 이러면서 <laughs> 얘기를 했는데 그런 자신감으로 열심히 이번에 3기 대박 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